50대 이상 우리 세대가 가장 무서워하는 암이 뭔지 아세요? 바로 췌장암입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5가지 음식 중 최소한 3가지는 여러분이 어제도 드셨을 겁니다. 그리고 그 음식들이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의 췌장을 조용히 망가뜨리고 있습니다. 왜 우리 세대가 췌장암을 이렇게 무서워할까요? 첫째, 증상이 거의 없습니다. 아프지도 않고 표가 나지도 않아요. 둘째, 발견했을 때는 이미 손쓸 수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병원 찾았을 때 3기, 4기인 분들이 70%가 넘어요. 셋째, 생존율이 너무 낮습니다. 5년 생존율이 고작 12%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의료계에서는 침묵의 살인자라는 말까지 나오게 된 거죠. 이게 우리가 췌장암을 두려워하는 이유입니다. 근데 이 무서운 췌장암, 대체 왜 생기는 걸까요? 물론 유전적 요인도 있고요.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위험도가 높아지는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최근 연구들을 보면요. 의외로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게 하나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매일 무심코 먹는 음식들입니다. 잘못된 식습관이 우리 췌장을 서서히 망가뜨리고 있다는 거예요. 아침에 일어나서 믹스커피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하시죠. 점심 먹고 나서 카페 가서 달달한 음료 한 잔 드시고요. 오후 되면 피곤하니까 에너지 음료 하나 마시고요. 저녁에는 치맥으로 마무리하시나요? 혹시 어제 이렇게 보내셨나요? 근데 어떡하죠? 우리가 너무나 익숙하게 당연하게 먹고 마시는 이것들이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 췌장을 괴롭히고 있습니다. 설마 내가 먹는 게 그 정도는 아니겠지? 아닙니다. 충분히 그럴 수 있어요. 지금부터 췌장암을 키우는 최악의 음식들, 특히 당뇨 있으신 분들이라면 정말 조심하셔야 할 것들을 하나하나 짚어드릴게요. 끝까지 꼭 보시고요. 내일부터라도 조금씩 바꿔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는 여러분도 예상하셨을 거예요. 바로 달콤한 음료수입니다. 저는 탄산음료 잘 안 마셔요 하실 수 있는데요. 잠깐만요. 진짜 안 드시고 계시나요? 아침에 믹스커피 타서 드시죠. 점심 먹고 편의점 가서 이온 음료 하나 집어들죠. 오후에 카페 가서 달달한 프라페 주문하시고요. 저녁 먹고 나서는 과일 주스 한 병 마시면서 오늘은 건강하게 먹었네 하시죠. 이게 이름만 다를 뿐이지요. 우리는 생각보다 훨씬 자주 단 음료를 마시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음료들 대부분에 뭐가 들어있는지 아세요? 액상과당입니다. 정확히는 고과당 옥수수 시럽이라고 하는데요. 이게 단순히 단맛만 내는 게 아닙니다.
췌장 입장에서는 거의 노동 착취 수준이에요. 왜냐하면요, 이 액상과당이 우리 몸에 들어오면 혈당이 급격하게 치솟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 췌장은 비상사태다 하면서 인슐린을 폭발적으로 만들어내야 해요. 췌장은 원래 인슐린을 만들어서 혈당을 조절하는 장기잖아요. 그런데 이런 달콤한 음료가 하루에도 3번, 4번씩 계속 들어온다? 야, 인슐린 나와. 빨리 나와. 또 나와. 우리 췌장이 하루 종일 호출당하고 있는 겁니다. 한두 번은 괜찮을 수 있어요. 우리 몸도 적응력이 있으니까요. 근데 이게 매일 하루에도 몇 번씩 반복된다? 우리 췌장은 점점 지쳐갑니다. 결국에는 인슐린을 제대로 만들지 못하게 되고요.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게 됩니다. 그 다음 단계가 뭘까요? 당뇨병, 췌장염, 그리고 췌장암까지 이어지는 겁니다. 최근 미국 암연구소의 연구 결과를 보면요. 하루에 단 음료를 2잔 이상 마시는 사람은 거의 안 마시는 사람보다 췌장암 발생 위험이 87%나 높았다고 합니다. 거의 2배 가까이 되는 거죠. 게다가 이 액상과당은 간에서 지방으로 빠르게 바뀝니다. 그래서 지방간, 비만이 생기고요. 이게 다시 췌장 기능을 떨어뜨리는 악순환이 시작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이런 줄도 모르고 명절 때나 병문안 갈 때 에너지 음료 한 박스씩 사가잖아요. 이거라도 들고 가야지 하면서요. 췌장은 그 선물 받고 진짜 괴롭습니다. 그럼 과일로 만든 주스는 괜찮은 거 아니에요? 천만에요. 편의점이나 마트에서 파는 병 주스들, 겉으로 보기엔 건강해 보이죠? 근데 뒤에 성분표 한번 보세요. 과일 시럽입니다. 진짜 과일이 아니에요. 생과일에는 섬유질이 같이 들어있어서 혈당이 천천히 오르는데요. 이런 주스는 그냥 당 덩어리라서 혈당이 훅 치솟습니다. 그러면 제로 음료는 괜찮겠죠? 요즘 제로 콜라, 제로 사이다 많이 드시잖아요. 이건 당이 없으니까 괜찮다고 생각하시는데요. 사실 이것도 완전히 안심하긴 어렵습니다. 혈당은 안 올릴 수 있어요. 그건 맞아요. 근데 문제는 여기 들어가는 인공감미료나 당알코올이 우리 장내 환경을 망가뜨릴 수 있다는 연구가 많이 나왔거든요. 장이 안 좋아지면 면역력 떨어지고요. 염증 반응도 쉽게 생기죠. 대사 건강 자체가 흔들리게 됩니다.
그래서 제로라고 해서 무한정 마셔도 된다? 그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 방법이 없냐고요? 있습니다. 저는 언제든 방법을 찾아드리거든요. 일단 기본은 물입니다. 생수, 미지근한 물, 보리차, 옥수수 수염차 같은 전통차들이 제일 좋아요. 달지 않으면서도 입이 심심하지 않거든요. 톡 쏘는 게 필요하시다면 무가당 탄산수도 좋습니다. 레몬 한 조각 띄워서 드시면 청량감은 그대로 있고요. 우리 췌장한테는 100배 덜 부담스럽습니다. 도저히 단맛을 못 끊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일단 절반만 줄여보세요. 제 영상 자주 보시는 분들은 아시죠? 제가 뭘 좋아한다고요? 타협입니다. 탄산음료 한 캔 드셨으면 내일은 반 캔만 드시는 거예요. 커피에 시럽 두 펌프 넣으셨으면 다음엔 한 펌프만 넣어보세요. 그리고 다음에 누군가한테 선물할 일이 있으시면요. 에너지 음료 한 박스 말고 무가당 차 세트나 좋은 견과류로 바꿔보세요. 보기에도 좋고 받는 분 건강도 챙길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음식 가볼까요? 이건 좀 의외실 수 있어요. 바로 흰쌀밥입니다. 아니 선생님, 밥이 왜요? 우리 평생 먹어온 건데요. 떡볶이나 라면은 알겠는데 밥까지 문제라니 이건 좀 심한 거 아니에요? 이렇게 반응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저도 압니다. 우리 세대한테 밥은 그냥 음식이 아니라 한 끼 그 자체잖아요. 근데요, 흰쌀밥이 혈당을 얼마나 올리는지 한번 재보신 적 있으세요? 진짜 깜짝 놀라실 겁니다. 특히 김밥이요. 소풍 갈 때 많이 먹잖아요. 김밥 먹고 혈당 재보면요. 그냥 미친 듯이 올라갑니다. 이거는 당뇨 환자분들 사이에서는 이미 유명한 얘기예요. 제가 건강 상담하면서 수많은 분들의 혈당 데이터를 봤는데요. 혈당을 가장 많이 올리는 음식 순위에 항상 상위권에 있는 게 뭔지 아세요? 김밥, 떡볶이, 흰밥 한 공기입니다. 왜 그러냐면요. 이게 전부 정제 탄수화물 덩어리거든요. 흰쌀밥은 도정 과정에서 겉껍질이랑 배아 부분이 다 벗겨집니다. 그러면 뭐가 남죠? 순수 전분만 남아요. 섬유질도 없고 비타민도 별로 없고 그냥 당 덩어리가 되는 거예요. 김밥은 거기에 달달한 단무지, 설탕 들어간 우엉, 햄이나 맛살 같은 가공식품까지 더해지니까요. 입에는 착착 감기는데 우리 몸 입장에서는 폭탄이 되는 겁니다. 이게 몸에 들어가면 어떻게 될까요? 췌장 입장에서는 비상사태입니다. 혈당이 급격하게 치솟으니까요. 췌장은 그걸 잡겠다고 인슐린을 폭발적으로 쏟아냅니다.
한두 번 정도는 괜찮을 수 있어요. 우리 몸도 회복력이 있으니까요. 근데 이게 하루 세 끼, 매 끼니마다 반복된다? 우리 췌장은 점점 지쳐갑니다. 결국에는 제 역할을 제대로 못하게 되고요. 인슐린 저항성이 생깁니다. 그 다음 단계는요. 당뇨병, 췌장염, 그리고 췌장암으로 이어지는 공식 코스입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밥을 너무 가볍게 생각한다는 거죠. 떡볶이, 칼국수, 잔치국수, 우동, 흰빵, 소금빵. 우리가 흔하게 먹는 이런 음식들이 전부 같은 계열이에요. 실제로 국제암연구 저널에 발표된 연구를 보면요. 정제 탄수화물 위주로 식사하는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췌장암 발생 위험이 53% 높았다고 합니다. 이건 데이터로 증명된 사실이에요. 물론 운동 많이 하시고 근육이 튼튼하신 분들은 좀 여유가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우리 세대가 그런가요? 하루 종일 앉아 계시고 운동도 별로 안 하시잖아요. 그러면 방법이 없냐고요? 당연히 있습니다. 재료만 살짝 바꾸면 됩니다. 밥을 꼭 먹어야겠다 하시면요. 흰쌀밥 대신에 현미밥, 귀리밥, 보리밥 같은 잡곡밥으로 바꿔보세요. 같은 밥인데도 혈당이 훨씬 천천히 오릅니다. 빵도 마찬가지예요. 흰빵 대신에 통밀빵이나 호밀빵으로요. 면 좋아하시면 일반 국수 대신에 메밀국수나 곤약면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거 하나만 실천해도 혈당 스파이크가 확 줄어듭니다. 일단 절반만 바꿔보세요. 오늘 점심에 흰밥 한 공기 드셨으면 저녁에는 잡곡밥 반 공기로 해보는 거예요. 완전히 끊으라는 게 아니라 조금씩 바꿔보자는 겁니다. 세 번째는요, 튀김입니다. 저는 튀김 같은 거 잘 안 먹어요 하실 수 있는데요. 잠깐만요. 진짜 안 드시고 계시나요? 점심에 돈가스 정식 드시죠? 저녁에 치킨 포장해 오시고요. 주말에는 피자 한 판 시켜서 드시죠? 간식으로 도넛이나 꽈배기 하나씩 집어 드시고요. 이게 이름만 튀김이 아닐 뿐이지요. 우리는 생각보다 자주 그리고 굉장히 자연스럽게 기름진 음식들을 즐기고 있습니다. 췌장 입장에서는 거의 노동 착취 수준이에요. 왜냐하면요. 지방을 소화하려면 췌장에서 소화효소를 엄청나게 많이 만들어야 하거든요. 췌장은 인슐린만 만드는 게 아닙니다. 음식을 소화하는 효소도 만들어요. 그 중에서 지방을 분해하는 리파아제라는 효소가 있는데요. 기름진 음식이 들어올 때마다 이걸 왕창 만들어내야 해요. 가끔 한 번씩이면 괜찮아요. 근데 이런 식단이 일상이 되면요. 우리 췌장은 점점 지쳐갑니다. 결국에는 소화효소를 제대로 못 만들게 되고요. 소화불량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진짜 문제는요, 이 지방들이 우리 몸에 잘 쌓인다는 거예요. 특히 내장 지방으로요. 그렇게 쌓인 지방은 염증을 만듭니다. 염증이 생기면 어떻게 될까요? 췌장에 만성염증이 생기게 되면요, 그 자리는 암세포가 자라나기 딱 좋은 환경이 되는 겁니다. 췌장은 이미 지쳐있는 상태니까요. 암세포가 눈치 볼 필요도 없이 막 자라기 시작하는 거죠. 세계보건기구 산하국제암연구소의 보고서를 보면요, 튀긴 음식을 주 3회 이상 먹는 사람들이 거의 안 먹는 사람들보다 췌장암 위험이 68% 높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고지방 식단은 단순히 기름지다, 살찐다 수준이 아니라 우리 췌장을 직접적으로 망가뜨리는 핵심 요인이라는 거죠. 그러면 치킨도 못 먹고 삼겹살도 다 끊으라는 얘기예요? 아니요. 방법이 있습니다. 저는 언제든 방법을 찾아드린다니까요. 예를 들어서 삼겹살 좋아하신다면요, 기름기를 쫙 뺀 수육으로 한번 바꿔보세요. 수육도 사실 충분히 맛있잖아요. 쌈 싸서 드시면 되고요. 치킨은 후라이드나 양념 대신에 오븐에 구운 치킨으로 바꿔보시면 어떨까요? 요즘 에어프라이어 치킨 레시피도 많이 나와 있어요. 맛은 비슷한데 기름은 훨씬 적게 들어갑니다. 돈가스 좋아하시면요, 튀기지 말고 구운 돈가스로 드시면 됩니다. 팬에 기름 조금만 두르고 구우시면 돼요. 중요한 건 무조건 끊는 게 아니고요, 조리 방법을 바꾸는 겁니다. 저는 항상 영상에서도 어떻게 하면 똑같은 음식을 그나마 건강하게 먹을 수 있을까, 그 방법을 찾기 위해서 논문도 엄청 많이 보고요. 제 몸에 직접 실험도 해봅니다. 그래서 이렇게 검증된 정보를 여러분께 드리려고 노력하는데요. 구독 안 누르고 보시면 좀 서운하거든요. 지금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새로운 건강정보 바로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네 번째 음식 가볼까요? 네 번째는요, 국민 반찬의 단골 주자죠. 명절 선물 세트의 단골 멤버이기도 하고요. 네, 햄과 소시지입니다. 김이 모락모락 나는 따뜻한 흰쌀밥에 햄 한 조각 올려서 한 입 딱 먹으면요, 이거는 그냥 국민 행복 공식이죠. 밥 한 공기가 순식간에 들어갑니다. 그런데요, 췌장은 이걸 보면 통곡합니다. 왜냐고요? 햄, 소시지, 베이컨, 육포, 이런 가공육들은요, 췌장 입장에서는 3종 폭탄 세트거든요. 고지방, 고나트륨, 인공 첨가물. 이 세 가지가 한꺼번에 들어오면요, 우리 췌장은 그냥 기절하고 싶을 겁니다. 세계보건기구에서 공식적으로 발표했어요. 가공육은 1급 발암물질이라고요. 석면이랑 담배랑 똑같은 등급입니다.
왜 이렇게까지 심각하게 얘기하느냐? 이런 가공육을 우리 몸에서 소화하는 과정에서요, 지방이 분해되면서 독성 물질이 발생합니다. 니트로사민이라는 물질인데요. 이게 어디를 먼저 공격하느냐? 바로 췌장세포입니다. 장기 중에서도 가장 조용하고 얌전한 췌장이 독성 물질에 직격탄을 맞는 거죠. 게다가 붉은 고기도 조심하셔야 해요. 소고기, 돼지고기 같은 것들이요. 특히 마블링이 자글자글한 비싼 고기들 있잖아요. 그게 맛은 좋은데요. 췌장한테는 부담입니다. 미국 암학회의 연구를 보면요. 붉은 고기를 하루 100g 이상 먹는 사람들이 거의 안 먹는 사람들보다 췌장암 위험이 50% 높았다고 합니다. 100g이 얼마냐고요? 고기 석점 정도예요. 삼겹살 석점. 그게 매일 반복되면 위험하다는 겁니다. 그렇다고 이걸 단번에 끊을 수 있나요? 저도 사람인데요. 네, 저도 압니다. 저도 한 번에는 못 끊어요. 그러니까 우리 방법을 바꿔보자는 거예요. 햄이나 소시지 드시는 횟수를 일단 절반으로 줄여보세요. 일주일에 5번 드셨으면 이번 주는 3번만 드시는 거예요. 그리고 가능하면 직접 고기를 삶거나 구워서 조리해보세요. 가공되지 않은 신선한 고기가 훨씬 안전합니다. 마블링 많은 비싼 고기보다는요. 차라리 저렴한 살코기를 선택하시는 게 췌장 건강에는 더 좋아요. 선생님, 그거는 맛이 없잖아요. 네, 맞습니다. 맛이 좀 덜하니까 자연스럽게 덜 먹게 되겠죠? 췌장 부담도 줄고요. 지갑도 세이브되고요. 일석이조 아닌가요? 닭고기나 생선으로 단백질을 채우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닭가슴살, 등푸른 생선 이런 것들이 췌장한테 훨씬 부담이 적어요. 다섯 번째는요, 이게 왜 나와? 싶으실 겁니다. 건강식의 대표 주자 아보카도와 땅콩입니다. 아보카도는 좋은 지방 아니에요? 견과류는 하루 한 줌씩 먹으라고 하던데요. 네, 맞습니다. 건강한 사람한테는 좋은 음식이에요. 근데요, 췌장이 이미 약해진 분들, 특히 당뇨 있으신 분들한테는 얘기가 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아보카도 한 개에 지방이 얼마나 들어있는지 아세요? 무려 20g입니다. 감이 안 오시죠? 바나나는 지방이 거의 없고요. 사과는 고작 0.3g 수준입니다. 그런데 아보카도는 기름 바른 과일 수준인 거예요. 한 입 베어 물면 우리 췌장이 기름 들어온다 하고 놀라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아보카도를 단독으로는 잘 안 먹잖아요. 맛이 좀 밍밍하니까요. 보통 어떻게 드세요? 샐러드에 듬뿍 넣어서 드시죠. 거기다 올리브유 쫙 뿌리고요. 발사믹 소스 휘리릭 두르고요. 닭가슴살 얹고요. 어머, 이거 완전 건강식이네 하시면서 드시는데요. 췌장 입장에서는 이게 삼겹살 세트랑 별반 다를 게 없다는 겁니다. 왜냐하면요. 기름은 종류보다 총량이 중요하거든요. 췌장이 약하신 분들한테는요. 좋은 기름이라도 한꺼번에 너무 많이 들어오면 췌장한테는 무거운 짐이 되는 겁니다. 땅콩도 마찬가지예요. 혈관 청소 간식이라고 많이 알려져 있죠. 물론 좋은 지방에 속하는 건 맞아요. 근데 문제는 그 작은 한 줌입니다. 땅콩 한 줌에 기름이 15g 넘게 들어있어요. 게다가 땅콩은 먹다 보면 손이 안 멈추잖아요. 한 줌만 더, 조금만 더 하다가 보면 어느새 반 봉지를 비우게 됩니다. 췌장 입장에서는 이런 간식이 진짜 무섭습니다. 나를 죽이려고 하는구나 싶은 거죠. 정리하자면요. 아보카도와 땅콩 모두 착한 지방 맞습니다. 하지만 그건 췌장이 건강할 때 얘기고요. 같은 음식도 누군가한테는 약이 되고 누군가한테는 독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하냐고요? 췌장이 약하신 분들, 특히 당뇨나 췌장염 진단 받으신 분들은요. 아보카도는 하루에 4분의 1개 정도만 드세요. 반 개도 많아요. 땅콩이나 아몬드 같은 견과류는요. 정말 작은 한 줌으로 제한하셔야 해요. 손바닥 가득 퍼담지 마시고요. 손가락 두세 개로 집을 수 있는 정도만요. 그리고 되도록이면 한 번에 먹지 마시고요. 하루에 조금씩 나눠서 드시는 게 췌장 부담을 줄이는 방법입니다. 기름 자체가 나쁜 게 아니라 과한 게 문제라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자, 오늘 췌장암을 키우는 음식들 5가지 하나씩 짚어드렸는데요. 듣다 보니까 도대체 뭘 먹고 살라는 거야? 이런 생각 드시죠? 근데 제가 정말 정말 드리고 싶은 말씀은요. 완벽하게 먹으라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덜 위험하게 먹자는 거예요. 우리 나이 먹으면서 음식 하나하나가 다 추억이잖아요. 그걸 다 끊으라는 게 아니에요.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요. 하루에 한 끼라도, 한 입이라도 조금씩 바꿔보시는 겁니다. 그게 진짜 지속 가능한 건강 습관이거든요. 오늘 단 음료 3잔 마셨으면 내일은 2잔만 마시는 거예요. 흰밥 한 공기 드셨으면 다음 끼는 잡곡밥 반 공기로 바꿔보는 거고요. 작은 변화가 쌓이면 큰 변화가 됩니다. 그리고 1년에 한 번쯤은 꼭 복부 초음파 검사랑 혈액 검사 받아보세요. 췌장은 증상이 없어서 무서운 거라고 처음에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정기검진이 정말 중요합니다.
특히 당뇨 있으신 분들, 가족 중에 췌장암 환자가 계신 분들, 50대 이상이신 분들은 더더욱 신경 쓰셔야 해요. 췌장 건강은 큰 결심보다 작은 실천에서 시작됩니다. 오늘도 끝까지 보시느라 수고 많으셨고요. 여러분 건강 챙기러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데이터로 말하고 마음으로 함께하는 여러분의 건강백세라이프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